소년재판은 벌을 받는 장소가 아니라 소년을 바른 길로 이끄는 과정입니다. 자신이 잘못한 것이 명백하다면요, 자신의 잘못을 명확히 인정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고소를 한 사람이나 피해자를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법정에서는 치열하게, 의뢰인에겐 친근하게.
Frontier.
안녕하세요. 학폭 형사 전문 신정우 변호사입니다. 학교폭력 가해 학생이 되면요, 종종 경찰에 고소를 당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아마 자녀가 학폭 가해 학생이 돼서 경찰 고소를 당했거나 소년보호사건, 즉 소년재판을 준비하고 있는 분일 것입니다. 하지만 소년보호사건, 즉 소년재판에 대해서는요, 법률 전문가가 아닌 일반 부모님들께서 자세히 알기가 어렵고 변호사라 할지라도 경험이 없는 경우에는요, 그 절차와 대응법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도움을 받을 곳이 없어서 많이 걱정하시고 답답해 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학폭 형사 전문 변호사로서요, 소년보호사건, 즉 소년재판의 핵심적인 특성 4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4가지 특성을 이해하신다면요, 소년재판에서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자녀가 소년재판을 받게 되신 분이라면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요, 일반 형사재판과 다른 소년보호사건, 즉 소년재판의 목적을 제대로 이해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년재판은 일반 형사재판과 달리 소년의 건전한 성장을 돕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즉 범죄 사실을 입증해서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요, 소년이 왜 잘못을 했는지 파악하고 이를 교정함으로써 앞으로 올바르게 살아나갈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절차입니다. 따라서 일반 형사재판과 같이요, 혐의 하나하나의 유죄, 무죄 여부나 죄명을 다투는 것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사건을 크게 보고요, 소년의 잘못이 명백한지 아닌지 판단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예를 들어서요, 내 자식이 친구를 폭행한 것이 명백하다면요, 그 공격행위가 형법상의 폭행죄에 해당하는지 아니면 상해죄에 해당하는지를 다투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내 자식이 친구를 때렸다, 공격했다는 사실이 명백하다면, 즉 잘못된 행위를 한 것이 명백하므로 소년이 앞으로 그런 행동을 반복하지 않도록 지도하는 것이 소년보호사건의 목적인 것입니다. 소년재판의 특성 두 번째로는요, 소년재판에서는 소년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소년보호사건으로 회부된 경우에 사실 대부분 혐의가 인정되는 상황입니다. 무죄를 주장하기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죠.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소년재판 사건을 수행했지만요, 무죄를 다툴 만한 사건은 거의 없었습니다. 소년보호사건에서는요, 판사님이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판에 검사도 참석하지 않습니다. 검사가 범죄를 밝히고 변호사가 방어를 하고 판사가 중립적으로 판단하는 일반적인 재판이 아니라요, 판사님이 혼자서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소년재판에서는 다소 사실관계가 다르거나 조금 억울한 부분이 있더라도요, 자신이 잘못한 것이 명백하다면요, 자신의 잘못을 명확히 인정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일반 형사재판에서처럼 일부 혐의를 다투거나요, 증거 부족을 노려서 무죄를 얻으려 하기보다는 진실된 자세로 나는 무엇을 잘못했으며 앞으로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년재판의 특성 세 번째로는요, 고소를 한 사람이나 피해자를 절대로 비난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소년이 자신의 책임을 외면하고 피해 학생의 문제만 부각하는 것은 가장 피해야 할 태도입니다. 피해 학생을 비난하면 오히려 소년이 전혀 반성하지 않는다는 인상을 주어서요, 더 무거운 처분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소년보호 사건의 목적은 소년이 다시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교화시키고 교정시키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학생이 자신의 잘못은 뉘우치지 않고, 예를 들어서요, 피해자가 저를 먼저 뒤에서 욕을 했기 때문에 제가 때렸어요 와 같은 피해자가 원인을 제공했다는 식으로 피해자를 비난한다면요, 이는 피해자가 다시 욕을 하면 나도 다시 폭력을 행사하겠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므로 같은 잘못을 반복하겠다라는 자백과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판사님으로서는요, 더 엄중히 처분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더 무거운 처분을 받고 싶다면 피해자를 비난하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요, 어느 정도 원인을 제공한 피해자라 하더라도 피해자를 비난하지 말고 본인의 잘못만 담백하게 인정하시면서 반성하면 되는 것입니다. 소년재판의 특성 네 번째로는요, 재판에 아버지가 함께 참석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재판 참석은요, 판사님께 소년이 가정에서 적절히 보호받고 있다라는 믿음을 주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가능하다면요, 어머님, 아버지 모두 참석해서 가정이 하나로 뭉쳐있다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혼을 했다 하더라도요, 아버지와 어머니가 재판에 모두 참석해서 소년에 대한 애정과 책임감이 변함이 없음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판에 아버지와 어머니가 모두 참석해서 자녀에 대한 선처를 호소한다면요, 판사님으로서는 부모님이 소년에 대한 보호 의지와 교육 의지를 높게 평가해서요, 소년이 개선될 여지가 크다고 보고 가벼운 처분을 줄 수 있는 명분이 생기게 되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요, 소년재판은 벌을 받는 장소가 아니라 소년을 바른 길로 이끄는 과정입니다. 다소 억울함이 있어도요, 본질을 회피하지 말고 소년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명백히 인식하고 인정하고 반성하는 모습을 판사님께 보여드려야 하는 것이죠. 변명하고 피해자를 비난하고 혐의나 죄명을 다투는 듯한 행동은 소년 사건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한 행동이므로 반드시 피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재판에 함께 참석해서 소년을 보호하고 교육할 의지가 있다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소년재판의 핵심적인 특징들을 이해하고 재판에 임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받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은 학폭 형사 전문 변호사로서요, 소년보호사건의 대응 전략 4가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본 내용이 소년재판을 준비하시는 부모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자녀가 소년재판을 받게 되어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 사무실로 즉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건과 같은 풍부한 사건 수행 경험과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최선의 해결책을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학폭 형사 전문 신정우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